우리 아기, 어, 아기입니다. 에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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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

새해와의 지난 무후 한번 해주세요. 우리 태 없는데? <laughs> 어? <웃음> 이거다! 프라켓 뜻이네요? 이렇게 뭐야? <laughs> 네, 나왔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역시 어, 예쁘다. 오렌지, 오렌지 싫은 다들 오렌지 싫어해요. 흠. 저는 우와. 검은색에다가 네. 원하는 맛은좀 좀 베리로 했고요. 와, 와. 밑에 전자 이게 네. 깔 용복 칵테일이네요? 네. 우와! 어, 이거 올려야겠다. 어, 이거 같이 해야 돼, 이거 같이 해야 돼, 이거 같이 알겠어. <laughs> 아니 이거 근데 어떻게 돼요? 리본이 가려져 아, 너무, 너무 힘, 힘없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? 같이 <laughs> 보여주면 못거 <laughs> 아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얘가 유튜브 손이네 <laughs> <보니네. 웃음> <laughs> 예뻐요. <웃음> 아, 너무 예쁜데? 와, 두 개, 두개 <laughs> 우와 아, 공항이다. 공항이다. 잠시만요, 빨... 진짜 난리, <laughs> 난리 났네, <났는데, 웃음> 진심. <웃음> 사진에진심인거 아, 용복이눈 감았잖아. 야, 샤도 터트려. 사진 별로 못 찍어 놓지? 별로. 아니, 그건 어디로? 오, 맞아. 위에 뭐 있어? 이리 오. <laughs> 아니, 오. 오, 오. 오, 오. いすいません。 야, 이거 봐. 내가 리노를 사랑하는 이유가 없지. 저거 <laughs> 잘 찍어, 또 이거.